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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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요? 안녕, Hi, hello, hi, 안녕, 왜요, 왜요? 아, 안녕하세요. 안녕, 안녕, hi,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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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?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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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개가 짖네 아주. <laughs> 안녕. 엄마. 뽀뽀. <laughs> 노래 불러야지. 하하하하하. 엄마 사랑해요. 뽀뽀.
안녕.
응, 안녕.
안녕. 사랑해요.
어, 엄마.
안녕히 가세요.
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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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가자.
주세요. 엄마 주세요.
엄마 밥 주세요. 그랬어?
주세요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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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주세요. 아. 안녕. 사랑해요. 안녕. 안녕.
호수공원 가고 싶었는데
응.
안녕.
구름을 타서 놀고 싶다. 그럼
좀 놀다 가자.
안녕.
<laughs>
안녕. 안녕하세요. 안녕. 바이바이. 안녕. 안녕. 안녕하세요. 여러분 안녕.
짠! 이게 등 돌리면 어떡해.
안녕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안녕. 안녕.
비 그쳤나?
안녕.
오락가락인가? 여기서 쉬었다가? 응. <laughs> 제 뒤에 있네.
야!
까!
한 토끼 토끼야 어디로 가느냐?
<laughs>
까투 까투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? 내가 어디 가는지 궁금한가 봐. 해오늘 날 찾아봐. 여기까지 그만하고 싶다. 그만해도 돼?
그럼 제 마음이지.
엄마 마음이?
엄마 마음은 괜찮아.
엄마 이제 가야죠.
이제 가요?
네.
예, 갑시다, 아가씨.
뒤에 같이 가, 아가씨.
호호호호. 자, 뚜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아, 이쁘다. 우리 아랑이
나 그냥 여기 가지.
더 있을 거야? 뭐 먹을 거야? 그거 들고 온 게 뭐야? <laughs> 아우, 입으로 이렇게 톡톡톡 털어서 먹어. 손가락으로 이렇게 찝어 먹으면 손에 찐득거려.
손 씻으면 되잖아.
여기 씻을 물도 없어.
집에 가서 씻으면 되겠네.
그동안 찐득거릴 텐데. 괜찮아? 산 토끼 토끼야 어디로 가느냐?
네.
깡총 깡총 뛰면서 호호호호호.
엄마 빨리 가자.
아, 가요? 갑시다, 아랑아. 출발. 누나가 가재. 가자. 출발.
나 혼자 간다.
어? 혼자 가는 거야? 잘 가.
아니, 엄마도 같이 가야지. 아랑이한테 물어봐야지.
<laughs> 네가 혼자 간다 그랬잖아. 라라라라라라라.
라랄라 라랄라. 크게 불러봐. 에이, 그게 뭐야. 누나 같이 가 그래. <laughs> 누나 같이 가자. 아랑아, 누나 같이 가자 그래.
누나 혼자 갈 거야.
아니야, 혼자 가면 안 되지.
아이?
자전거 이뻐?
아니, 이 자전거도 이게 있잖아.
응.
이게 내 자전거 같은데?
그거 디자인이 비슷하다, 그치?
근데 여기 하트가 있다. 여기 하트가 있는데?
응. 조금 다르다, 그치?
응.
가자.
조금 많이 달아.
응. 자세히 보니까 다르지?
이 자전거는 조금 많이 달아. 많이 달아.
응.
근데 스피드는 안 달아.
아랑아. <laughs> 우리 아랑이 날개 운동 좀 하지. 그치? 날개 운동을 해줘야 돼. 이러고 갈까? 이러고 가자. 날개 운동을 이렇게 펄럭펄럭 해주면서, 그렇지. 이렇게 했더니 방에서 거실로 나올 때 한 번에 쑥 날라왔지, 엄마한테? 그치? 이렇게 해줘서 조용히 해야 돼. <laughs> 왜 조용히 해야 돼?
무슨 소리가 나요?
무슨 소리가 났죠? 저희 잘 있어.
가지마. 아니, 가지 말고 조용해봐.
응? 아랑이 소리만 나는데 매미 소리 난다.
조용하는 말미 소리 난단가?
응.
그래서 그래, 그래?
그렇구나. 매미 소리가 나서 엄마더러 조용히 있어달라고 그런 거야?
응. 어디 있는데, 매미가?
매미 저 나무 위에 있대. 여기 나무 위에.
어, 다 보여.
매미가 보여?
응.
채 눈에 매미가 보여?
응.
엄마 눈에는 하나도 안 보이는데.
난 보이는데.
보여? 채이야, 채이 그러기엔 너무 어거지다. 뻥쟁이.
아니야!
아니야?
엄마 똥방구야.
<laughs> 그런 말이 어딨어. 엄마한테 똥방구라니. 아랑이한테 똥방구해.
엄마랑 아랑이랑 다시 둘이 똥방구.
응?
둘이 똥방구야.
아랑이 똥방구.
둘이 똥방구.
<laughs> 아랑아, 아랑이가 누나가 똥방구 했어.
둘이 똥방구야. 나나나나나나나.